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중대형 에스유브이의 최강자입니다. 오늘 팰리세이드 모델로 오늘 준비했고요. 이 팰리세이드 모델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국내 차량 중에서도 뭐 최고의 활용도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될 만큼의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팰리세이드 모델이기 때문에 뭐 캠핑 즐기시기에도, 그리고 낚시 즐기시기에도, 그리고 레저 활동 즐기시기에도 최고의 차량이지만, 이 요즘 차박 굉장히 많이 즐기시잖아요. 그 차박 즐기시기에도 실내 평탄화가 워낙에 좋고 구조가 좋기 때문에 차박 즐기시기에도 최고의 차량이 이 팰리세이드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 팰리세이드 모델은요, 칠 인승과 팔 인승, 이 다인승 모델로 나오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손색이 없는, 활용도 면에서는 최고의 활용도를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팰리세이드 모델 천천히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팰리세이드 모델은요, 이 점 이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과 그리고 삼 점 팔 가솔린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 이 두 가지의 엔진 트림으로 나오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이 점 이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 모델을 준비했고요. 등급 또한 굉장히 좋은 등급입니다. 이 프레스티지급인데, 이 프레스티지급에는요, 이 팰리세이드에는 꼭 필요한 옵션과 그리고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는 옵션, 그리고 고급 옵션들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 프레스티지에 들어가 있는 옵션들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리면, 이 헤드램프가 projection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리어 램프 또한 full 엘이디 리어 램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장거리 뛰시거나, 그리고 레저 활동 즐기시거나, 그리고 패밀리카 용도로도 장거리 뛰실 때 정말 편리한 옵션인데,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이 프레스티지급 안에 기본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앞차와의 간격도 조절하고요. 그리고 차량 속도도 조절해주는 이런 장거리 운전하시는 데 있어서 피로도를 확 낮출 수 있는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도 이 프레스티지급 안에 기본 적용이 되고요. 그 외에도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죠. 그리고 실내에 보시면 뭐 메모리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라던가 전동 시트, 열선, 통풍 뭐 이런 부분들 기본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또 트렁크가 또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짐을 내리시거나 또 빼실 때 훨씬 편리한 전동 트렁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가 워낙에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around view 옵션 꼭 필요한데, 이 프레스티지급엔요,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 적용이 되고, 사각지대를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라던가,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 칠 인승이기 때문에 뒷좌석 이 열에 열선 통풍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이런 고급 옵션과 편의적인 옵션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은 진한 쥐색입니다. 이 카본 메탈이라는 진한 쥐색을 가지고 있고, 저희가 또 상품화 작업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도 설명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도 굉장히 좋은 연식을 가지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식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에 등록했지만 이천이십일 년식의 연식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좋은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오늘 준비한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 초반대입니다. 이 대형 SUV 차량으로서 해서 이 프레스티지급으로 해서 이천만 원 초반대에 오늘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봐주시면 굉장히 좋은 차량을요, 굉장히 좋은 가격에 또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오늘 준비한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저희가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이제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죠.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헤드램프인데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projection full 엘이디의 고급스러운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그릴이 보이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죠. 깔끔한 그릴 상태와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가 보이고 있는 around view 옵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는데 반자율주행과 이렇게 around view 옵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 조수석의 헤드램프 부분인데 역시 깔끔합니다. 깔끔한 헤드램프와 고급스러운 엘이디의 안개등이 보이고 있고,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아, 굉장히 깔끔하네요. 미세하게, 아주 미세하게 이쪽으로 스톤 칩이 하나 살짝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역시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캐릭터 라인 쪽 보시면 단차도 없고요. 저희가 굉장히 가까이서 찍어드리고 있는데 어, 중대형 SUV 차량이잖아요. 문콕도 하나 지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깔끔한 외관 보여주고 있고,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휠 부분인데, 운전 휠 부분은 깔끔하죠. 깔끔한 이십 인치 휠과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 타이어 tread는 한 오십 정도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운전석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의 휠 부분입니다. 운전석 뒤쪽 휠 또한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 타이어 tread는 한 팔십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인데 트렁크 라인 쪽 역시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 범퍼 라인 부분인데 범퍼 라인 부분 역시 굉장히 준수한 범퍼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프레스티지급 차량이기 때문에 full 엘이디죠. full 엘이디의 리어 램프와 그리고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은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이 되죠. 전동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역시 칠 인승의 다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앞쪽 좌석이 이렇게 폴드되어 있을 때는 트렁크 공간 정말 넓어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앞쪽 좌석이 폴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차박 즐기시기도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 좌측으로 보시면 앞쪽 좌석을 폴드할 수 있는 버튼이 보이는데 폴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눌러주시면 앞쪽 좌석 이렇게 폴드가 돼요. 이렇게 폴드가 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이 평탄화 보세요. 굉장히 평평하죠. 앞쪽에 기울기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평탄화가 좋고요. 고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차박 즐기시기에도 최고의 실내 구조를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뒤쪽 측면에서 봐도 굉장히 깔끔한 뒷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휀다 그리고 뒷문 사이에 단차 없습니다. 그리고 깔끔한 뒷문과 뒤쪽 휀다 보여주고 있고, 조수석의 뒤쪽 부분의 휠인데 조수석 뒤쪽 부분 휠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굉장히 깔끔한 휠과 뒷문과 앞문 사이에 단차 없고요. 앞쪽 휀다와 단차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굉장히 좋은 외관 컨디션과 조수석의 앞쪽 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인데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은 이쪽으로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긴 하네요. 그렇죠? 전체로 깔끔한 외관과 휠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은 다 살펴봤고요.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위쪽으로는 메탈 그레인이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 프레스티지급 차량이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 적용이 되죠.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깔끔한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옆쪽에서 보면 팰리세이드 차량의 앞쪽 좌석의 실내 모습인데, 역시 중대형 SUV 차량답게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팰리세이드 차량이고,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살짝의 생활주름이 보이긴 하지만 깔끔한 가죽 상태와 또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이 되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차선 이탈 버튼과 그리고 후측방 경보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요. 차선 이탈 버튼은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으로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으로 알려주는 굉장히 안전한 옵션입니다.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들어가 있으면서 해서 긴급 제동이라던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기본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칠 퍼센트까지 받으실 수 있는 중대형 SUV 차량에, 그리고 장거리 뛰실 때 피로감을 줄일 수 있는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이제 전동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 실내 도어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삼만 오천삼백구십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이 가지고 있죠. 이 차량은요, 차선 이탈 버튼을 가지고 있는, 또 여기서 이제 꺼주실 수도 있고 켜주실 수도 있는데, 반자율주행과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까지 가지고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깜빡이 켜시게 되면 사각지대를 이렇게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면서 차선 변경까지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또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 운전석 핸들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핸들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핸들 상태와 좌측으로는 음성 인식 모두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예요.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실 수 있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자리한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프레스티지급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요, 십 점 이오 인치 와이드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풀 터치식입니다. 터치감도 부드럽고 굉장히 좋고요. 기능도 굉장히 많죠. 핸드폰 연결하셔가지고 음악도 들으시고 홈 프로젝션 기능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지도 들어가 보시면 이 팰리세이드 차량은요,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나 내비 업데이트할 걱정이 없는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으시게 되면 around view 옵션입니다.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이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위쪽으로는 내비에 관련된 버튼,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과 그리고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바람 세기나 바람 방향, 온도, 그리고 공기 청정 버튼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기어는 다이얼 기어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버튼 기능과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에 관련된 버튼, 그리고 카메라에 관련된 버튼이고요. 열선 통풍 시트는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은요, 무선 충전 기능도 기본 적용이 돼요. 핸드폰만 올려놓으시면 되는 무선 충전 기능과 스마트 키는 두 개의 스마트 키가 모두 보관이 되어 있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인데 역시 깔끔하죠. 실내 들어서 가죽 살펴봐도 깔끔하고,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어요. 이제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요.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열에 열선 통풍이 있는데 그런 부분도 살펴보고요. 그리고 뒤쪽 이 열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메탈 그레인과 그리고 컵홀더가 자리하고 있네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할 수가 있고, 옆쪽에서 보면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뒤쪽 좌석의 이 열의 실내 모습인데 굉장히 넓죠. 앞쪽 무릎 공간도 굉장히 여유스럽고요. 그리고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간략한 공조 스위치 버튼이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열에서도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의 포트가 양쪽으로 자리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칠 인승이기 때문에요, 삼 열을 넘어갈 수 있는 통로가 자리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 열 착석하실 때도 불편함이 전혀 없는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손색이 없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팰리세이드 모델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팰리세이드 모델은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렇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앞쪽 본닛 펜다 지지대가 교환이 되어 있는 말 그대로 단순 교환에 오늘 무사고의 팰리세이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이 점 이 디젤 모델입니다. 거기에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메모리 시트, 이십 인치 휠, projection full 엘이디 헤드램프부터 시작해서요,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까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이런 고급 옵션과 편의적인 옵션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이천이십일 년식에 주행거리 이제 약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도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있긴 하지만 무사고 차량이에요. 그리고 프레스티지급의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서 칠 인승입니다. 칠 인승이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도 손색이 없죠. 캠핑 즐기시기에도, 레저 활동 즐기시기에도, 그리고 실내 평탄화 워낙에 좋기 때문에 차박 즐기시기에도 최고의 차량인, 활용도 면에서는 국내 최고라고 할 수 있는 활용도를 가지고 있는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급의 차량을요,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입니다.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으니까
구매계 있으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